남편을 느끼면 화가 확 나버려 내가.
사실
응.
제가 여자로서 사실 조금 많이 치욕스러운 게 있어요. 정말 이게 사랑해서 섹스를 하는 게 아니라 무슨 내가 환자 취급하고 내가 무슨 뭐 인형 눕혀놓고, 예?
순화당의 고민 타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지금 뭐 말씀드려야 되나요?
아, 생년월일 좀 말해야 돼.
아, 생년월일?
볼 사람 누구 볼 거예요?
저 볼 거예요. 예, 예.
본인 볼 거예요. 본인 몇 살이에요?
저 지금
부인이고 남편은? 자, 남편은 혹시 이 사람 이렇게 사람 살리는 의사 아니에요?
네.
직업이?
예, 맞아요. 음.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은
예.
이 손에 쇠를 다뤄야 되고 이제 간호사, 의사 이렇게 전문적인 직업을 갖고 살아야 되는 어, 사주예요.
네. 네. 아.
그래서
네.
어, 의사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어, 많은 급이 있잖아. 교수
네네.
또 탤런트
네.
뭐 이 사람 유능해 이쪽으로.
무슨 과예요?
네, 맞아요. 그 전문의사, 산부인과.
어, 산부인과.
네네.
산부인과 의사고.
네.
그럼 의사 사모님이네.
<laughs>
그래. 그런데 이 사람이 의사라는 본분도 있고 명예도 있는데 이 사람이 사람, 사람을 좀 무시하거나 자기 위에 사람이 없다고 조금 이렇게 권위적인 그런, 그런 소질이 많아.
네. 네. 네.
그래서 평소 때 금전, 건강, 명예, 그러니까 가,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가마 타고 운다고 그러거든.
아.
내 신세가 내가 여지껏 뒷바라지 해주고 내가 이런 기운을 갖고 좋은 기운을 갖고 시집을 왔는데
네.
네.
그건 보이지 않는 기운이고 현실적으로는 내가 너를 만나서 너를 호강시키고 내가 이렇게 의사라는 명예를 갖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권위, 권위적이면서 내 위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무시를 하고 이 말로 가슴에 바늘을.
네.
다 꽂아.
네, 계속. 예.
그런
그런데다가 이 사람이 이중생활이야. 사실은 아세요? 굉장히 젠틀맨이에요. 밖에 가서 젠틀맨 명예가 있고 밖에서는 응? 예의가 있고 사람을 상대할 때 뭐 이러는데 유독이 이 부인한테 현침살이라는 게 있거든.
네. 네.
이렇게 가시를 돋는 말들을 많이 해서 나한테 마음의 상처를 많이 줄 거야.
그러니까 왜, 왜, 왜 저한테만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피곤하게 할 거야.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그래서 이, 삼 년 전부터 남편이 좀 힘들어. 근데 내가 막 느끼기에는 우리 기준은 내가 이렇게 갖고 살아야 되냐, 이, 이 인간하고. 어? 나는 진짜 혀를 깨물 정도로 고통이고 이 사람은 이 속에 뭐 악마가 있듯이 그걸 즐기는 것 같이 이렇게 하면서 비유가 상하고, 내가 한번 당신 남편을 내가 미안하지만 주먹으로 완투 때려주고 싶은 기분이 확 들어.
네. 아.
승질이 나. 남편을 느끼면 화가 확 나버려 내가. 어? 당신은 거기에서 피지 못한 꽃처럼, 응? 우리 뭐 일제시대도 아닌데 눈치를 보고 있고, 어? 가마 타고 울고 있는 형국이야. 이 기분은 뭘까? 내가 왜 이렇게 당신은, 어? 날지 못하는 닭처럼, 짖지 못하는 개처럼 이런 기운이 들고, 이 남편은 어, 진짜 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 후드라이트 확 한번 치고 싶은 생각이 들어. 이건 뭐야? 왜 그러는 거야?
사실
음.
제가 여자로서 사실 조금 많이 치욕스러운 게 있어요. 예.
치욕스러워요.
예.
음. 어떤 부분에서?
남편이 사실 성관계 할 때
음. 음.
산부인과 의사지만 제가 무슨 환자인 듯 응?
음.
그 의료기구 갖다가 그런 식으로 정말 이게 사랑해서 섹스를 하는 게 아니라 무슨 내가 환자 취급하고 내가 무슨 뭐, 뭐 인형 눕혀놓고, 예? 인형을 눕혀놓고 막 그런 행위를 하고 하니까 내가 뭔가, 응? 내가 여자인 게 맞는지 그런 부분이 너무 서럽고 <laughs> 진짜 그게 한두 번이 아니고요.
어, 얼마나 비참하냐고, 서럽고. 비참, 비참하겠다. 응.
계속 그런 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나를 도대체 뭐로 볼, 보는 건지, 아, 내가 진짜, 응?
음, 음, 음. 존재감을 다 잃겠구나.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너무 힘들어요.
응. 그러면서도 그 행위를 같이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냥 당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만약에 안 당한다면
아, 아니, 그러면 뭐 그날은 난리 나죠.
노하면.
응. 그날은 그냥 네, 살아도
자녀들하고 같이 사는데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이중성을 갖고 있구나.
음,
근데 그게 원 처음부터는 안 그랬잖아요.
네, 처음에는 안 그랬어요. 근데 어느 정도 이게 좀 병원도 좀 잘 되고, 어, 네, 환자가 많다 보니까 이 사람이 그게 강도가 점점 세지고 그런 행위가
음, 그래서 올라갈수록 이렇게 이상현상, 음, 음, 음.
그럼 이혼하고 싶겠네. 엄마.
아,
엄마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헤어져야 되나 뭐 이 문제로 정말 괴롭겠다, 힘들겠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밤이 무서운 여자네. 밤이 무섭겠다.
네, 그쵸. 밤만 되면 신랑이 들어오는 현관 문소리만 들으면 제가 막 가슴이 그때부터 쿵쾅쿵쾅 해지는 거예요.
밤만 되면, 응, 응. 그럼 어떻게 사세요?
응?
그리고 어떻게 사냐고.
그냥 지금은 사실상 뭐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밖에 나가서 내가 이혼하고 이 남자랑 뭐 남편이랑 이혼하고 살아봐야 사실 고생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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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세상에. 그러니까 남편이 벌어다 주는 거 지금은 편하고 내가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진짜 명품이고 뭐고 다 사고 싶은 거 사고 쓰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밖에 나가서 진짜 이걸 탈피해서 밖에 나가서 살아야 되는 건지.
음, 음, 음. 나,
마음은 찢어지고 나는 무서울 정도로 잠자리가 아니까 공포지.
네.
그렇게 되면 그거를 견디면서 내 생활의 안위 또 자식의 문제 이것 때문에 내가 그 지키고 살아야 되냐.
네. 네.
어우, 어마어마한 이거는 고민이겠다. 고민이네 진짜. 응?
아우,
네.
난 뭐 뒤통수에 한번 맞은 것 같아. 자, 그러면은 방법을 하자.
네.
어떤 방법이 엄마한테는 음, 이 지금 음, 상황에서 음, 엄마가 조금 음, 이렇게 딱 전환점이 필요해. 응. 확 반전을 해버려. 반전이란 말 알지?
네.
<clears throat> 엄마가 더 지나치게 해. 남편을 상대로 해서.
내가요?
반전을 하라고 지나치게.
어떻게 만져?
자, 당신이 나한테 했던 것처럼 당신을 눕혀가지고 업, 자빠뜨려서 당신이 이혼에 대한 그 불안증이 있잖아.
네. 네.
이것도 무섭고 힘들고 하지만 헤어지고 위험이라는 거에 대해 헤어지고 이별이라는 거에 있어도 더 공포잖아 또.
네, 맞아. 네.
그러면 같이 사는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반전을 해. 당신이 남편을 다 빠뜨려서 똑같이 똑같이 다뤄.
네. 똑같이.
남편을 다뤄. 당신, 당신한테 한 만큼 당신 너무너무 싫었던 것을 싫었던 그런 행위들을 뭔 기구를 이용한다던가 아니면 무슨 테크닉을 그 남편으로부터 있어서 남편을 지치게 만들 수밖에 없어.
네. 아.
미리 지치게 만들어야 돼. 막말로 응, 이게 지금 같이 살고 싶다면 그 남자가 화를 내든 하지 말라고 하든 그래도 계속 했잖아.
네. 네. 네, 맞아요.
남편은
했죠?
네. 계속 했어요.
했으니까, 어.
네.
당신도 계속 하세요.
내가 계속 이런 식으로.
당신도 계속 하세요. 어, 그래, 그러면은 그 사람을, 그 사람도 생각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어, 그래서 당신이 안턴 행위를 아무튼 해야 돼.
네.
자, 여염집 여자들이 할 수 없는 행동을 함으로써 당신 왜 그래?
네.
너 미쳤냐? 아니, 난 당신이 이런 방법을 쓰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래야 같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남편이 어, 이 여자가 내가 리모컨이었는데 내가 십 번을 틀면 십 번으로 움직이고 십일 번을 틀면 십일 번으로 움직이고 이런 여자가 내가 오 번이 되고 사 번이 되고 삼 번이 될 때에 뭐 말인지 알지?
네. 네네.
그 남자도 충격일 거야. 그 남편도 충격일 거야. 그래서 그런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강한 건 강한 걸로 대치를 해야지. 어, 강하다고 내가 자꾸 약하게 하면 이 동도는 더 세질 수밖에 없어. 이 남편이. 미리 서둘러요. 당신이 미리 발동을 거세요. 발동을 거셔서 이 사람 길을 꺾어야 돼. 이 성적인 길을 꺾으란 말이야. 그리고 하나만 꺾이면 두 개 꺾이기는 쉬워. 알았어요? 왜 당신은 존댓말 써? 그 사람은 반말하고 입에 가시처럼 음, 아주 하녀 부리듯이 그렇게 하는데 음, 같이 해야 돼.
예.
같이 대응을 해야 돼. 그게 조금 나빠 보이더라도 너무 당신이 말랑말랑 이 남편 그늘에서 내가 이걸 갖고 있으니까 그래 내가 그렇게 맞춰줘야지. 당신이 그런 마음이 너무 많았어. 그러니까 지금은 강강으로 하세요.
예.
강강으로. 강강으로 하다 보면 달라져.
진작 알았으면, 응?
음.
지- 진짜 이런 이 방법이라도 써서 내가 그 자리를 좀 피했을 텐데.
그러니까 <laughs> 음, 음,
아, 지금이라도 어쨌든 해서 진짜 사이가 좋아진다면 그 정말.
음. 사이가 좋아지는 것보다도 그런 짓을 안 해야지.
예, 예, 그쵸, 맞아요.
그건 만행이야.
여자에 대한 만약 부인도 어, 부인이 하기 싫어.
예,
성관계를 하면 간통이야. 강간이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정말 이, 이렇게 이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응,
없죠.
없지. 근데 본인이 그, 그 생활권을 지키고 싶다니까 그렇게 해야 돼.
예,
이 남편은. 강한 사람한테는 같이 강하게, 약한 사람은 지가 이 세상에서 제일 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계급 사이에 그런 것이 굉장히 박혀 있어.
예,
근데 여기 밑으로 보거든. 일병도 안 되게 보이니까 이제 당신 그 위에 쓸 수밖에 없어. 그래서 오늘부터는 잡아들이세요. 본인이. 미리 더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응.
그러고 보면 이게 달라져. 반응이 와. 거기에 따라서 대처하시고.
예, 예,
알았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네.